에이디에이치디를 진료하다 보면 각성제 부작용 때문에 고민하는 부모님들을 정말 많이 만나 뵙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해야 합니다. ADHD 치료의 목표가 각성입니까? 아니면 성장입니까? 양방에서 쓰이는 ADHD 약들은 각성제들입니다. 전두엽을 깨워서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방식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원하는 전두엽 부위만 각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약을 복용하면 몸 전체가 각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소화기가 과도하게 각성돼서 식욕부진과 소화불량, 복통, 구역감이 생기고, 자율신경이 각성돼서 불면증이 생기고, 다른 신경계도 각성이 되면서 예민함이나 짜증, 감정 폭발 등의 부작용이 생기게 되죠. 이런 부작용들은 약이 이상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각성이라는 방법 자체가 가진 필연적인 결과일 뿐이죠. 우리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어떤 질환인지 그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질환은 각성도가 떨어지고 단순히 주의력이 떨어지는 그런 병이 아닙니다. 뇌가 아직 충분히 성장 발달하지 못한 상태, 즉 뇌의 성장 부진이 원인인 질환이죠. 그런데 이런 아이들에게 각성만 계속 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직 뇌가 자라지 않은 아이에게 각성을 시켜서 무리한 일을 시키는 것은 초등학생 아이들에게 어른이 들 수 있는 짐을 들으라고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는 당연히 부작용이죠. 그래서 ADHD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목표를 각성에서 성장 발달로 바꿔야 하는 것이죠. 아이의 뇌는 아직까지 자라고 있고 시냅스는 죽을 때까지 바뀝니다. 즉 발달을 도울 수 있는 기회는 아직까지 충분히 많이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왜 우리 아이의 뇌는 늦게 크고 있을까? 다른 아이보다 늦게 자라고 있을까? 그 이유를 찾아서 해결해주고 환경을 만들어준다면 각성을 시키지 않아도 뇌가 발달하게 되어서 적절한 주의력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각성제의 부작용 때문에 걱정하고 있다면 치료 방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ADHD 치료의 본질은 각성이 아니라 발달입니다. 몸을 조절하고 뇌 발달을 막는 원인을 제거해준다면 아이의 뇌는 충분히 또래처럼 성장, 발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약을 더 세게 쓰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뇌 성장을 올바르게 끌어올려 주는 것입니다.